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팀장입니다. 부동산을 구매하기 위해 대출을 받게 되면 현재 높은 금리로 인해 매달 지불해야 하는 이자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현재 보유한 자금으로 주택을 구매하는 방법을 고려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경우 민간 임대 아파트가 선택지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장점을 가진 민간 임대 아파트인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어반을 소개하겠습니다. 천안 미래 모빌리티 국가산단이 확정되며 인근 지역의 미래 가치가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풍부한 뒷받침 수요와 우수한 인프라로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의 긍정적인 상황 외에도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다양한 계획이 예정된 사업지 중 하나입니다. 먼저 민간임대 아파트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전세 형태로 거주한 후 분양 여부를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일반 분양과 달리 제한이 없어 청약 통장이 필요하지 않으며 권리의 자유로운 양도가 가능하고 세금 걱정이 없는 매력적인 주거상품입니다. 임대 기간 중 권리의 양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주택을 임대하는 동안 반드시 분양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따라서 자금이 부족한 경우에도 이 년 이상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을 찾는다면 민간 임대 아파트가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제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어반의 단지 설계부터 외부 인프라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가곡리 이백삼십오 다시 십사 번지에 위치하며 열네 개의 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 이십구 층까지 총 천이백이십팔 세대가 공급됩니다. 사각형 모양의 단지는 도로로 둘러싸여 있어 내부 출입이 편리합니다. 단지 내에는 풍부한 녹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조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팽나무 힐링 숲부터 단풍나무원, 물빛 마당, 피크닉 가든까지 다양한 시설이 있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의 특징을 살펴보면 주택의 면적은 크게 칠십칠과 팔십사 두 가지로 구성되었습니다. 판상형과 타워형이 모두 있어 입주자의 편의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팔십사 에이형은 포베이 판상형으로 계획되어 있으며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하여 효율적인 주방 동선이 가능하고 대형 드레스룸과 현관에 위치한 워크인장, 주방 옆 팬트리 공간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팔십사 디형은 세대를 분리할 수 있는 구조로 일부 공간을 임대할 수 있습니다. 또는 가족이 함께 거주하더라도 공간을 분리할 수 있어 프라이버시한 생활이 가능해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외부 인프라의 장점을 살펴보면 진위 산업단지가 가깝고 삼산업단지와 브레인시티가 들어설 예정이라 풍부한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용인을 중심으로 삼백 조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구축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백육십만 명의 고용이 창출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추후 배후 수요는 더욱 큰 폭으로 확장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진위역세권에서는 기반 시설이 정비되고 주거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어반에서는 진위역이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안에 있으므로 다양한 편의시설이 주변에 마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일 번 국도와 경부고속도로가 인접하여 교통이 편리하며 롯데마트, 이마트, 오산한국병원, 시청 등 다양한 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으로 명문학군이 위치하고 있어 교육환경 역시 양호하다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평택지제역의 에스알티로 한 시간 이내에 수도권 진입이 가능하지만 추후 연장이 확정된다면 강남역 및 삼성역 등 서울의 거점지로 더욱 빠른 이동이 가능해 접근성이 더욱 우수해질 것으로 보여지며 동부고속화도로와 트램 일, 이 호선의 개통 등 추가적인 호재가 존재해 교통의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평택의 발전을 기반으로 한 미래 가치뿐만 아니라 인프라 자체의 우수성을 고려할 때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어반은 안정된 거주지를 마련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지입니다. 이런 면에서 민간 임대 아파트는 자금 부담을 덜어주는 대안으로서 많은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거주가 가능한 평택 진위 쌍용 스마트어반 임대 아파트는 합리적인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안내된 연락처를 통해 더욱 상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